자, 신화투사고요. 여러분들 경험치는 89에 이제 딱 89 찍으셨네요. 자, 3% 캐릭이라는 캐릭이고요. 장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 캐릭을 이 캐릭을 보기 전에 이 캐릭은 현재 NC라는 계정이라는 게 있지만 이 모든 서류 다 되고요. 예, 여러분들이 필요한 가지고 뭐 서류 필요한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장비 한번 보겠습니다. 구섬체, 그 다음에 5 안타 애지력, 7T, 그 다음에 900망, 7 신성 완력각반, 그리고 쌍축 7용반이고요. 5수호가더, 그 다음에 8경갑입니다. 그리고 7격분이고, 그 다음에 5가부, 쌍사신에 투사목, 77 기고리에 77 인장에 4 힘눈, 애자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게 티셔츠 빼고는 뭐 완벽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액세서리는. 예, 티셔츠가 7이라는 게 조금 아쉬운데, 이 정도면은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계정 지금 보면 신화 변신에 이 전설 변신은 총 5개가 있네요. 총 5개 있고요. 영웅 변신은 한 페이지, 잠깐 이거 4개, 예, 4대 변신 다 있고요. <gasps> 오, 데스까지 있네. 데스도 있고, 데스가 있네요. 예, 신기한 캐릭이네. 데스가 있네. 경비 창 그리놓고, 그 다음에 신규 하퍼, 리즈, 블루. 예, 신규는 몇 개 빼고는 그냥 거의 뭐 풀이라고 생각하면 있네요. 예, 팔찌도 예, 봤습니다. 자, 인형은 데몬, 데스, 얼려 있고요. 얼려는 16렙이고요. 얼려를 키우고 있나 봅니다. 자, 영웅 카드는 오, 파우스트까지 있고, 에틴 레드가 없네요. 그리고 신규 샤스키, 네, 광풍 샤스키하고 마요 빼고 풀입니다. 희귀는 기사파크 탐험에서 나오는, 그 다음에 수호개미. 자, 컬렉션 보겠습니다. 장비 컬렉션은 71에 68%면은요, 장비 컬렉션은 다 된 거예요. 예, 이 정도면 봉파령급 정도 된 겁니다. 이 정도면은 봉파령 정도급. 자, 그리고 TJ 쿠폰 나오면은 9BT하고 9경갑하고 이제 TJ 쿠폰이 나오면 9BT가 있다네요. 네, 9BT를 러시해가지고 10BT로 복구되는 거구나. TJ 악세 쿠폰이 나오면은 9BT하고 9경갑을 찔렀었대요. 자, 문양 한번 보겠습니다. 에바는 열쇠 1개 열었고요. 파는 열쇠 2개. 파 열쇠 2개 맞죠? 열쇠 2개. 마프르 열쇠 2개. 사이아는 안 했고요. 그랑카이는 14강화에 9, 8시. 네, 8시까지 가 있네요. 8시.
잘 쓰겠습니다. 화이팅!
아, 8T. 8T를 도전할 수 있대요. 8T. 그리고 그 다음에 아이나사드는 강화의 수 10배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 캐릭은 스킬은 풀컬이네요. 예, 스킬 하나도 없이 다 있네요. 드래곤포스 다 스킬은 all full이네요. All full. 자, 지금 이 상황에서 근댐은 171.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100.
171에 명중 199. 예, reduction demon 뽑고 50이면은 데스 뽑고 57. 자, 카톡은 여기로 주시면 됩니다. 아, 잠깐만요. 수호성. 잠시 수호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호성은 중앙 여기까지 왔고, 그 다음에 위에 거 여기까지. 네. 근댐까지 왔고, 밑에 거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반지가 쌍축 7용반이라는 거, 예, 절대 잊지 마시고, 혹시나 이 캐릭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NC 계정입니다. 모든 서류 다 가능해요. 현실에서도 진짜 좋은 일을 하고 계시고, 예. NC 누가 삼? NC도 사요. 예, 사장님. 예. 서류, 모든 서류 다 가능하고요. 네. 찝찝하신 분들은 연락하지 마세요. 아예 연락하지 마시고, 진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만 연락해가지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 일대가 확실하면은요, NC 계정 아무 문제가 안 돼요. 제가 NC 계정은 절대 방송에서 안 내는 봅니다. 근데 진짜 믿을 사람은 이 사람 믿고 할만하네? 하면은 합니다. 현실에서 어떤 직업인지 보시고, 예. 이렇게 유지하시려면은 현실에서 얼마나 잘 나가셔야 되는지 여러분 아실 거예요. 네. 관심 있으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찝찝하면 절대 연락하지 마세요. 본인이 찝찝하다고 생각하면 연락 절대 하지 마시고, 사시고 싶으신 분, 관심 있으신 분들만 이쪽 카톡으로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NC 계정이고 정말 쌍축 7용반에 이렇게 액세서리 맞추기 힘들어요. 다음 TJ 쿠폰 때 8경갑이랑 8T 다시 러시해가지고만 뜨면 9T로 복구됩니다. 이런 캐릭은 솔직히 해킹도 하면 뉴스에 나오고요. 네, 진짜 여러분들 캐릭터를 좀 이렇게 소중하게 키우실 거면은 이쪽으로 연락 주십시오. 이쪽으로. 가격은 이쪽 여기 카톡으로 하셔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끼리 이렇게 이야기 하시면 돼요. 아시죠? 창고 한번 구경해볼까? 이왕 오는 거.
에? 이게 어디로 갔지?
창고도 뭐 없네. 영웅 장비 컬렉션도 꽤 많이 하셨네요. 그냥 커츠 장갑하고 커츠 부츠하고 그 다음에 저기 마왕 반지만 사시면은 얼추 장비 컬렉션은 거의 다 하시는 건데, 컬렉션이 이 정도만 하면은 여러분 그 뭐냐 봉파리형급 정도는 돼요. 장비 컬렉션은. 자, 일단 여기까지 컷 하겠습니다.